이렇게 순한 대형견이 있다고. 래브라도 리트리버의 모든 것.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강아지를 소개합니다. 바로 래브라도 리트리버. 이 아이들은 충성심이 강하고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인기 만점 반려견인데요. 하지만 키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성격을 가졌을까요? 장단점은? 그리고 키울 때 꿀팁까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래브라도 리트리버의 성격. 래브라도 리트리버는요, 친절하고 온순해요. 사람을 좋아해서 낯선 사람에게도 금방 친해져요. 똑똑하고 훈련이 쉬워요. 경찰견 도우미견으로도 활약하는 이유죠. 에너지가 넘쳐요. 활동적인 가정을 좋아하고 운동을 많이 해야 해요. 물놀이를 좋아해요. 수영 본능이 있어서 물만 보면 뛰어들 준비 완료. 키울 때의 장단점. 장점. 아이들과 함께 키우기 좋아요. 훈련을 잘 받아서 초보 견주도 도전 가능. 사람을 정말 좋아해서 외로운 사람에게 딱. 단점. 에너지가 너무 많아서 운동을 많이 시켜야 해요. 운동 부족하면 집이 난장판 될 수도? 식탐이 강해서 비만이 될 가능성이 커요. 털이 많이 빠져서 청소 필수. 털과 함께 살 준비되셨나요? 래브라도 리트리버 키울 때 꿀팁. 이 강아지를 키울 계획이 있다면 이 꿀팁을 기억하세요. 하루 2번 이상 산책은 필수. 최소 1시간 이상. 적절한 식단 관리로 비만 예방. 간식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훈련은 일찍부터 시작. 사회성이 좋아서 잘 배워요. 털 빠짐 대비 필수. 로봇 청소기 필수템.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을 찾아보세요. 래브라도는 수영왕. 여러분, 래브라도 리트리버 정말 사랑스러운 강아지죠? 하지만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함께 운동할 자신이 있다면 최고의 반려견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반려견은 어떤가요? 댓글로 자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반려동물 정보 가져올게요.